브랜드가 중요하다고 모두가 대브랜드 시대를 외치지만 아무도 이걸 제대로 측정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심지어 브랜드 마케터 분들도 판매가 먼저인가요? 브랜딩이 먼저인가요? 저는 그 질문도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둘 다 해야 되는 거예요. 혹은 어떤 스타트업 대표님도 브랜드가 중요하대요. 그래서 저는 브랜드 뭐 혹시 조사 같은 거라도 하세요? 우린 한 이 년 전에 했는데요. 브랜드 없는 회사는 죽게 돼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기석입니다. 저는 이케아 코리아 그리고 GM쉐보레 같은 글로벌 기업에서 마케팅을 총괄하고 브랜드를 총괄하는 역할을 했었고요. 그다음 카카오 모빌리티나 쿠팡 같이 아주 압도적으로 성장을 하는 기업에서도 마케팅에서 주요한 역할을 맡은 일을 하였습니다. 지금은 오픈유아이즈라고 하는 브랜드 자문 회사에서 사업 전략, 마케팅 전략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다양한 저의 지식을 나눠드리고 있고요. 또 저는 이십오 년 차를 맞은 한국과 아시아를 대표하는 하드코어 밴드 더 긱스의 보컬이자 리더이기도 합니다. 이케아를 처음 갔을 때 제가 제일 놀랐던 거는 그거였어요. internal branding이 너무 잘 돼 있고, internal branding이 잘 돼 있다는 뜻은 내가 internal branding을 어떻게 하고 싶다라고 하는 것들, 그리고 우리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야라는 정의가 되게 명확하다는 거, 그게 굉장히 사실은 다른 기업들과 많이 달랐던 것 같아요. 그걸 굉장히 체계적으로 만들어 놓고 이걸 꼭 우리가 지켜야 되는 원칙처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너무 신선하고 저는 충격적이었고, 그러면서 그 와중에 이제 인사철학이라고 표현을 하죠. 인사철학, People and Culture, 피앤씨라고 하는데 거기 가장 핵심이 그거였던 것 같아요. 모든 사람들은 재능이 있다. Everyone has a talent. 그게 정말 저한테 좀 약간 충격적이었고, 제가 그래서 처음에 입사하고 나서 onboarding training 같은 걸 봤는데 설명해 주시는 분이 저한테 하나 사진을 딱 보여주시는 거죠. 정말 허허벌판에 돌이 하나 딱 있고 거기에 스파이더맨이 이렇게 혼자 시무룩하게 덩그러니 앉아있는 그림을 딱 보여주면서 이게 뭔 거 같냐 그랬더니 어 이게 뭐죠? 라고 물어봤더니 우리 이케아는 모든 사람들이 재능이 있다고 믿는데 그 재능이 실질적으로 발휘될 수 있는 곳에 가야지만 발휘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래서 우리의 잡은 그 한 사람이 그 포텐셜이 무엇이고 최고의 포텐셜이 발휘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 라고 하면서 스파이더맨이 원래는 도심이 빽빽하던지 그런 곳에 가야지만 본인의 포텐셜이 나오는데 그런 것이 없는 허허벌판에 있기 때문에 그는 그의 포텐셜을 발휘하지 못하고 저렇게 시무룩하게 앉아있는 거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조직이 되고 싶지 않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실제로 많이 지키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내부적으로 그런 순환보직이나 아니면 본인이 완전히 다른 영역에 도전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른 기업보다는 많이 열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대표님이랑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물론 일 차, 이 차 이런 거 다 끝내고 나서 마지막에 제 대표님과 함께 인터뷰를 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그 대표님이 저한테 처음으로 했던 질문이 Who are you? 였어요. 넌 누구야? 그랬더니 인터뷰 보더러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몇 년의 경력을 가지고 있는 마케터로서 블라 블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니 갑자기 딱 멈추더니 No, no, no. 넌 어떤 사람이야? 어떤 걸 좋아하고 어떤 사람이야? 하고 저한테 질문을 오히려 반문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너가 헷갈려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얘기해 줄게. 나는 스웨덴 사람인데 나는 원래 전인권 좋아해. 그래서 약간 되게 충격을 먹은 거예요. 저도 인터뷰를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 이백 번은 본 것 같은데 저도 인터뷰를 봤던 그런 인터뷰는 처음이었어요.
어떤 나라를 가도. 그래서 아, 정말 사람을 궁금해하는구나 여기는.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었던 충격적인 순간이었어요. 이케아는 비전이 되게 명확하거든요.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한 더 좋은 생활을 만든다. 그래서 그 중심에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우리는 Life at Home이라고 하는 집에서의 생활의 리더가 된다라고 하는 포지셔닝도 굉장히 명확히 있거든요. 브랜드라는 본질을 명확히 이해하고, 저는 마케팅이니까 마케팅적으로만 얘기를 하면 마케팅의 본질을 이해해서 이것들을 정말 전략적으로 잘 구현해 놓고 지속적인 투자, 투자라고 하는 꼭 마케팅 뭐 삼십억, 백억 이런 얘기가 아니야. 이거 본질을 이해하고 우리가 나가고자 하는 방향이 굉장히 명확하게 있고 그걸 하기 위한 다양한 where to play, how to play 하는 전략적인 사고와 전략적인 시스템을 구축해 놓는 것. 그게 사실은 너무 뻔한데 이거를 제대로 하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나이키도 그런 경우라고 생각을 하고요. 본질을 이해하고 playbook을 만든 회사가 playbook을 버렸거든요. 사업적으로도 마케팅적으로도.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위기가 찾아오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브랜드가 비즈니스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생각하거든요. 브랜드는 자산이다. 그래서 brand equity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 사실 많은 분들이 브랜드가 중요하다, 뭐 요즘 말로는 브랜딩. 저는 브랜딩이란 말 사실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냥 브랜드가 있는 거지 브랜딩을 해야 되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브랜드를 강화하기 위한 활동이 무엇이냐? 당연히 마케팅도 있는 거고 당연히 뭐 서플라이 체인도 있고 이렇게 봐야 되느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브랜드 자산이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브랜드가 제일 중요하다고 하는데 브랜드 측정하지 않아요. 마치 여러분들이 사업을 하는데 아 그래 매출이 제일 중요하지 손익이 제일 중요해 했는데 그럼 매출은 얼마 나와? 손익은 얼마 나와라고 누가 물어봤을 때 숫자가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대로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고 그래서 그거를 내가 알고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브랜드가 중요하다고 모두가 대브랜드 시대를 외치지만 아무도 이걸 제대로 측정하는 사람들이 없어요. 예를 들면 브랜드, 심지어 브랜드 마케터 분들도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죠. 판매가 먼저인가요? 브랜딩이 먼저인가요? 저는 그 질문도 틀렸다고 생각을 하고요. 둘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회사도 이 두 개를 명확히 이해하고 투자를 해야 되는 거. 그리고 그런 브랜드 마케터들이 아 그럼 브랜딩이 너무 중요한데 회사가 안 알아줘요. 혹은 어떤 스타트업 대표님도 브랜드가 중요하대요. 그래서 저는 브랜드 뭐 혹시 조사 같은 거라도 하세요? 우린 한 이 년 전에 했는데요. 올해는 한 적이 없으세요? 어, 없는데요. 이게 자체가 사실은 브랜드가 중요하다고 말하는데 아무도 브랜드 측정하지 않고 관리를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브랜드가 인식의 싸움인데 마케팅은 저는 인식과 행동 변화를 만들어내는 short-term과 long-term으로 만들어내는 것이 궁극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브랜드를 빌딩하고 customer를 저희가 win하는 거, 그러면서 매출을 만들고 마켓 쉐어를 만드는 게 마케팅의 가장 큰 역할을 해야 되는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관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과연 우리 브랜드가 어떤지를 잘 알고 있는가, 그런 것들은 아예 모르는 거죠. 측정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죠. 뭐 리서치를 일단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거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 외에도 소셜 미디어든 own media라든지 그리고 경쟁사에 대한 view를 항상 가져가는 것들. 제가 마케팅 강연할 때 가장 일 번으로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마케팅의 원오원은 You are not the customer. 당신은 고객이 아니다. 회사 직원이 되는 순간 고객이 아닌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런 표현도 많이 쓰거든요. You are not the only one. 여러분들 다 고- 이거 영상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 다 고객이잖아요. 그럼 내가 무슨 특정 카테고리나 상품군을 살 때 내가 몇 개를 고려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다 브랜드 싸움이고 경쟁사에 대한 브랜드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고객이 경쟁사는 어떻게 생각하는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걸 수치적으로도 증명을 해 보이기도 하고 혹은 이거를 이미지적으로도 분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필요한 부분인 거죠. 브랜드 없는 회사는 죽게 돼 있습니다. 퍼스널 브랜드로서 내가 성장하기 위한 거랑 기업에서 마케터나 혹은 브랜드 기획자나 혹은 대표로서 브랜드를 빌딩하는 거는 조금은 좀 다른 영역인 것 같긴 하거든요. 호명 시대, 호명 세대 이런 쪽으로 관점을 바라보면 Everyone has a brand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모든 사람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브랜드를 빌드하느냐, 내가 브랜드가 become brand를 하고 빌딩 브랜드를 하느냐가 사실 그 차이가 있다 없다라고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그 차이를 아는 게 일 번이고 그 뒤는 사실은 본질은 똑같은 것 같아요. 기업 브랜드나 퍼스널 브랜드나 내가 시장을 일단 알아야 돼요. <laughs> 내가 회사에서 성장을 하더라도 아, 우리 회사는 어떻게 돼 있지? 저 올라간 사람은 왜 올라간 거야? 내 주변의 경쟁자는 누구지? 시장에 대한 파악이 일 번. 그다음에 나는 어떤 브랜드가 되고 싶지? 이 번. 그다음에 나는 어떤 브랜드야? 그리고 나서 거기에 대한 계획과 로드맵들을 명확히 세워서 지켜나가는 거. 내가 하고 있는 것들, 내가 생각하는 것들을 스토리텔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 consistency하게, coherent하게 만들어 나가는 거. 저는 그게 핵심인 것 같아요. 서기석을 두 가지로 나눠서 보면 한 사람의 퍼스널 브랜드로서 보면 제가 음악으로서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영향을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고 제가 했던 활동이나 리더십이나 마케팅 활동이나 이런 걸 통해서 또 고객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바꿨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명확한 비전이 있어요. 저의 목소리, 저의 마이크로 세상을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한다가 저의 비전이거든요. 마케터로서의 서기석은 마케팅이 더 좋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라는 이 비전을 가지고 마케팅을 더 잘하게끔 도와주고 더 좋은 마케팅을 통해서 그분들이 속해 있는 브랜드나 퍼스널 브랜드 사업들이 더 잘 되게끔 도와드리는 마케터로서 남고 싶습니다. 음악은 저한테 삶인 것 같아요. 사실 많은 분들이 어 부캐다 뭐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는데 저는 사실 라이프캐라는 얘기를 많이 드리거든요. 음악은 저랑 떼놓을 수가 없는 사이인 것 같아요. 저희가 어렸을 때 막 그런 거 있었거든요. 막 Music is my girlfriend 막 이런 거 하거든요. <laughs> 근데 실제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음악과 결혼한, 평생 결혼한 사람처럼 그렇게 살아왔었다. 음악은 제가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음악을 사실 이십오 년 전에 정말 저희가 좋아해서 했던 음악이, 그리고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저희가 밴드를 하는 건 당연했던 것 같아요. 무조건 했었어야 되는 거고 우리 멤버들의 헌신, 그런 것들이 사실 브랜드랑 똑같은 것 같아요. 제 인생을 관통하는 키워드 중에 또 하나가 긍정성이거든요. 저는 제가 음악을 통해서 배운 가장 큰 삶의 태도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게 피엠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Positive Mental Attitude, 긍정적으로 사고하는 태도.
제가 있었던 음악에서 되게 중요한 철학이어서 그 철학을 어릴 때 배워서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게 됐습니다. 긍정적 사고만 하는 거랑 긍정적 사고를 하려고 하는 태도를 가지는 거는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삶이나 커리어에서 여러 가지 역경을 이기고 성공을 할 수 있게끔 하는데 저한테 저의 만트라 같은 존재입니다. 돌아보면 삶이란 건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른다라는 게 제 지금의 결론이거든요. 과거에 했던 것들이 지금 좋은 걸로 돌아오기도 하고, 내가 지금 올바른 결정이라고 했던 것들이 오 분 뒤에 틀리기도 하고, 일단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그것을 명확히 찾고 거기에 진짜 몰입하고 올인해서 도전하는 거, 그래서 다양한 경험들을 해보는 거, 어떻게 보면 정말 마음이 이끄는 것들, 그런 것들을 많이 진행을 하면서도 동시에 전략적 사고를 조금씩 가지면서 큰 틀의 삶의 축을 잃어버리지 않은 상태로 굉장히 다양한 경험들을 해 나가면 그게 이직이고, 이게 뭐 회사 안에서 다른 업무든 혹은 부캐든 다른 여러 가지 활동이든 그런 것들을 내가 내 코어를 잃지 않고 다양한 업무를 하게 되면 그런 것들이 결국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게 이어져서 그것들이 융합돼서 새로운 시너지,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게도 되고, 사실 기회도 왔을 때 내가 준비돼야 잡을 수 있는 거잖아요. 어느 순간 내가 준비가 돼 있는 경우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삶에서 삶의 지혜? 그런 부분들을 잃지 않으려고 저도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